네, 성우입니다. 졸라맨이에요. <laughs> 네, 아 디몰리셔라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. 음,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히든 아저 제왕도 그렇게까지 썩 나쁘지 않고. 270도 나쁘지 않네요 4명 방인데 뭐 금방 죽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일단은 지을거 다 지었고 270 지을게요 이거 네, 영웅 속성이라서 좀 맘에 안드는데 버닝하처 지을까 그냥 버닝하처 몇개 지을까요 같은 영웅 속성이면 좀 그런데 일단 270 모아보고 버닝하처 지을까 말까 고민되긴 하는데 크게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. 탱크 디몰리셔에서 가장 좋은 점은 멀티샷이죠 이거 개아파 안죽어 오이 역시 버닝하츠를 좀 갔어야 했나? 피바리가 좀 it? w 가좀 없네요. 영웅 속성만으로 가는 건좀 아니. 타워들이 좀 괜찮은데 거북이, 거북이, 야 드레드까지 아, 죽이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이번 반 타워가 만만치 않네. 뭐 달리는 면쪽으로는 그렇게 썩 좋은 타워들은 아닌데 이제 드레드 말고 거북이가 거미에 비해서. 그건 거미에 비해서지. 거북이 자체가 원래 좀 잘못 티잖아요. 네, 달리는 건좀 그렇다 치고, 그러면은 이제 거미를 저뭐시기냐 아크메이지식으로 지켰니어 아이고. <laughs> 어차피 영웅상 영웅이라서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. 얘들 발 발이 좀 빠른데. 아 이럴 때면 좀 아까워요. 네, 상성이라서. 상성 아니면은 잡는데. 좀 바꿔볼까, 이렇게? 반포 한번 걸어보죠. 어떻게 되는지. 일단은 이쪽은 270 거북이가 주력이 될것 같고 이쪽은 270이 뭔지 모르겠지만 왜 나가를 안 지었어 <laughs> 어, 좀 아깝네 나가가 영웅 상서상서 어떻게 버티나 한번 볼게요 아, 오늘따라 비하고 천둥이 진짜 많이 몰아치네요 비오는 날엔 e n 죠 l l r i 좀 안타까워요. 예, 영웅은 버틸 못해가지고. 워닝하처 지을까도 고민해봤지만, 그건 좀 아닌 것 같고. 거북이는 믿을 만한 게못 되는데 킬제단은 믿을 만해도. 응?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4명 방입니다. 뭐냐 왜 주중이야 아한칸 뒤로 지을걸 그랬나 535도 여기 닿긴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좌우 좌우 식으로 나오잖아 요두 줄로 여기서 우측에 선상에 서면은 얘가 닿는데 그냥 지을걸 그랬어요 뒤 뒤쪽에다. 근데 뭐 어차피 지어 지어 놓은 상태니까. 이쁘장하게 맞출라면 그대로 가야죠. <laughs> 티란데. 아. <laughs> 270을 짓고서 270을 그냥 좀더 짓지. 티란대로 바로 가시네. 티란데가 공성이거든요. 속성이. 물론 얘랑 겹치진 않아. 근데 공성하고 카오스는 상성적으로 좀안 좋은 상성이라서 왜냐면, 같이 겹쳐서 나오는 게 너무 많아서. 공성 카오스 잘 나오잖아요. 그 때문에 좀 버겁겠는데. 거북이랑 하면은. 원래 렌, 이 졸라맨의 장점이라면은 상성 무시인데. 렌타처럼. 저는 지금 영웅으로 도배하고 있지만. 그게 안 된다는 점. 지갈로가 있었어. <laughs> 엄청나네. 빨리 전방에 270을 다 짓고 810원으로 넘어갈게요. 영웅 상성 예만이 남아. 매치. 벌써 소룡 찍었어요. 네. 파랑색은 죽어가고 있고, 티란데 간 순간부터 힘든 거죠. 거북이를 늘려야 되는데, 티란데를 늘리고 있으니까 당연한 수순이에요. 무리하게 제왕으로 갔지만, 티란데는 늑돌이가 아니죠. 제왕 해봤자 힘이 없어요. 별로 걔는 모여야 센 녀석이라서. 달라면은 티란데가 아니라 이 거북이로 거북이로 차라리 도배를 했으면은 살았을 텐데 그걸 눈치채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거북이 늘리고 있어요 눈치를 챘나 봅니다 이제서야 <laughs> 그에 비해 이쪽은 괜찮네요. 관통이랑, 일반이랑 섞어서. 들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. 이제 너희들 다 필요 없는 데 하나 더잘잡아봐야 은근히 빨리 달렸나봐. 황금띠 정도는 열리려나? 네, 그렇게 바라고 있네 야 레드도 놓치기 시작합니다 뭘 치는거야 지금 영웅 상성 나와가지고 잠깐 못 달렸는데 네, 다시 달리면 되죠 그런거야 자, 됐구요. 여기다가 요거 하나 깔아주고. 아, 이거 안, 아깝네요, 이거. 이제 돈 모아서 제왕 갈게요. 제왕은 판다입니다, 판다. 아 놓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역시 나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딱 들어맞지 놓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진짜 놓칠 줄이야 <목소리> 빗나 가지 않는 예상 이대로 오면 왠지 놓칠 것 같다 라는 느낌 이 들었 어요？확실히 드레 드가 좀 빠르 네. 한 다랑 영웅 네. 상성이 진짜 좋죠. 일, 일반하고 일, 영웅은 상성이 되게 좋아. 영웅하고 일반하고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착각이야. <목소리> 예 판단 나오니까 더 빨라졌어요. 얘는 것 같아. 어... <laughs> 영웅하고 일반 공성하고 카오스 같은 느낌이죠 지금 제길. <웃음> <웃음> 레드도 나갔고요. 문제는 주황색만 남았네요. 잘 가려면 주황색. 너만 죽으면 게임 끝이다. 나홀로 지배 찍네. 어. 제왕이 멀록이야? 괜찮네 달리진 못하겠지만 수비력 끝내주죠 멀록 대 드레드라니 요것도 괜찮은 상성인 것 같아 매직하고 일반이니까 오

아, 이분은 짓는 게참 독특하긴 한데 뼈대는 정확하게 꿰뚫고 있고 네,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. 매직하고 일반 네. 잘 지었네요. 한 중수 정도 되겠다 중수. 근데 달리는 도중에 이제 거미가 약발을 다 해가지고 황금 띠는커녕 하얀 띠 열리네 예. 거미가 약발이 다 됐어요 <laughs> 진심 하얀티였어요. 뭘로건 무조건 깨겠죠. 저만 깨면 돼요. 저만. 영웅하고 일반 첫 번째 상상이죠. 근데 얘에서 스킬 쓰면 될것 같아요. 시간. 어 좋은 선택이었어요. 이건 매직 상성, 멀록 상성이죠. 하지만 관통하고 일반이 같이 때리고 있으니까 힘든 건 없을 거야. 중장 대장까지 찍을 수 있지 않을까? 이번에는 데미지를 140먹습니다 한마디로 껌이죠 <목소리> <꺼미죠>. 판다한테는 뭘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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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는거 보소 잡네 공성 하고 카오스 상성, 네. 공성 공격 카오스 상성. 난 처음 할때 상성 이란 말도 입에안붙었 어. 도대체 상성이 뭐야 이런 느낌 달리다가도 아니 왜 이렇게 밀리는거야 잘 잡다가 갑자기 이런 느낌 받고 알고보니까 상성이었어 진짜 처음할때였죠 처음할때 마법공격 일반공격 6 0니까 거미한테 타격을 좀 받았어야 했는데 거미한테 타격을 좀 안받고 있어요 하지만 뭐 네. 원체 강골인 녀석들이라 프리만팍 아, 터준다면이야 문제 없이 깰 거예요. 아. <목소리도> 와 이걸 여기서 놓치나요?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야, 크리가 안 터져. 네. 놓칠 게 따로 있지. 아 이런 이렇게 이쁘게 아 여기 다칠 수 있었는데 짜장. 네 이번 판아 마지막에 좀아 깨긴 깼는데. 예, 대통령 됐네. 어 개인겠지만, 아 마지막이 마지막이 좀 별로였어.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